따뜻한 봄날을 기다리는 이월입니다. 아직 날씨는 춥고 꽃을 피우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봄을 기대하며 명성제일의 소식 시작합니다. 이번 주일부터 행복 수업이란 제목으로 팔복 강해가 시작됩니다. 위임 목사님의 팔복 강해를 통해 행복한 말씀 여행을 떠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부터 셀 모임이 시작되는 우리 교회는 셀 교회입니다. 셀 리더와 인턴 모임은 이월 십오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이 층 안디옥실에서 모입니다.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돌파라는 주제로 신강호 위임 목사님을 모시고 삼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삼월 특별 새벽 집회가 있습니다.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하시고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엠에스포토클럽 회원을 모집합니다. 사진에 관심이 있으신 분, 사진을 배우고 싶으신 분은 엠에스포토클럽으로 오세요. 이월 이십육일 주일 한 시 사 층 방송실에서 첫 모임을 갖습니다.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명성제일교회를 방문해주신 모든 새가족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예배 후에 이 층 새가족실에서 위임 목사님과 만남의 시간이 있습니다. 오늘도 은혜 충만한 말씀잔치가 되기를 바라며 이상 명성제일의 소식이었습니다.